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어, 칠판에 적어 놓은 것처럼 연주에서 변화가 생긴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입니다. 어, 연주는 우리가 태어난 연도를 뜻하죠. 그리고 이제 만세력에서 보시면요, 제일 오른쪽부터 연, 월, 일, 시인데요. 요 위를 연간이라고 하고요. 요 아래를 년지라고 합니다. 요 둘을 합쳐서 기둥이다. 그래서 년주, 기둥주자겠죠? 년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간, 나를 뜻하는 글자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 연주를 대단히 거리가 멀다, 그 정도로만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 연주는 나의 대표적인 공간입니다. 대표적인 공간이고, 어, 또 외부에서 보이는 나의 모습을 뜻하기도 합니다. 요 연주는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조상님 자리이기도 하죠. 또 윗사람 또는 이제 국가, 국가를 뜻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연주에서 변화가 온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어, 충이라든가 합이라든가 또는 격각. 격각은 하나 건너서 오는 걸 격각이라 그랬죠? 제가 말씀드릴게요. 처음 보시는 분들 이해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사, 오 밑까지만 쓰고 말씀드릴게요. 하나 건너뛰어서 인하고 진은 격각, 그리고 진하고 오는 격각, 그리고 오하고 시는 격각. 어, 이러다 끝까지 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묘하고 사도 격각, 사하고 미도 격각, 이런 식으로 하나를 건너뛰어서 오는 거를 또 격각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연주에서 천간하고 지지가 충이나 합 또는 격각을 할 때에는 어, 우리가 연주기 때문에 체감이 안 된다 이렇게 바라보시기보다는 나의 대표성의 변화가 있다. 대표적 공간. 그래서 변화가 있다. 이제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고요. 뭐 예시를 들어서요. 기유년에 출생하신 분이시다. 그러면 계묘년이 되겠죠? 올해가. 그럼 기계충, 그리고 묘유충, 그러니까 대외적인 공간에서 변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또는 정사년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 계묘년이 되면요, 정계충, 그리고 묘목하고 사화는 격각의 관계입니다. 아, 왜냐면은 이 사중에 지장간 속에 경금이 들어있어요. 근데 얘는 나무죠? 그럼 이 나무하고 지장간 속에 경금이 부딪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또 격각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 이제 나의 대표적인 공간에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까지 생각해 보시면 뭔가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사년에 출생하신 분들은 올해 다 뭐 대외적인 공간에서 변화가 생기는가?
그쵸? 좀 신기하죠? 왜냐면은 그 정사년에 태어난 사람이 얼마나 많을 텐데, 그럼 올해 그 사람들이 다 대표, 대표적인 공간에서 변화가 온다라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은 명식마다 다르고요. 일어나는 경우의 수 중, 일어나는 경우의 수 중 대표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째, 말 그대로 간판이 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정육점을 하시다가 돈가스집을 하신다라든가 정말 말 그대로 간판이 변하는 경우를 뜻하겠죠. 자, 그리고 둘째, 어, 국가 관련 변화를 뜻하기도 합니다. 어, 이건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뭐 이를테면은 대단히 영세적으로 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안 하셨다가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시게 된다라든가 이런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면 연주는 또 국가 관련을 의미하기도 하니까요. 그 다음 셋째, 간판은 변하지, 변하지 않더라도 명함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이를테면은 직장 생활을 하셨는데 음, 부업식으로, 아, 부업식으로 스케이트보드를 타면 안 되겠네요. 어, 아, 그동안 취미로 해, 취미로 스케이트보드를 타왔는데 이거를 유튜브 촬영을 통해서 부업을 하시게 되는 경우, 네, 유튜브로 자기 스케이트보드 타는 영상을 올리시면서 그럼 말 그대로 명함이 추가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물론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실제로 뭐 스케이트보드가 무슨 어, 스케이트보더가 무슨 명함을 갖고 다니냐, 갖고 다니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요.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넷째, 할아버지 할머니 자리이기도 합니다. 자, 이 얘기는요, 웃 어른들, 웃 어르신들, 웃 어르신들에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난다, 이거를 또 뜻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섯째, 다섯째는요, 네, 화면에 잘 나오죠? 네, 다섯째는 어, 집안, 집안의 변화가 일어난다. 여기서 이제 집안이라고 그러는 거는요, 내 가정을 뜻하는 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어, 사번하고 좀 비슷한 맥락이죠. 우리 집안, 어, 내가 태어난 가정 또는 내 배우자의 가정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 그게 이제 길인가 흉인가는 사주 원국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경우의 수들 중에 대표적인 거 다섯 가지를 적어드렸어요. 어, 결국 우리가 똑같은 해에 태어났는데, 정사년에 태어났는데 계묘년이 왔다고 무조건 다 그 간판이 변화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사주 원국, 원국의 나머지 여섯 글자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대운, 대운이 어떠한 것을 암시하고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 대표적으로 그 다섯 가지 경우의 수 경우 중에서 이제 각자 다른 길로 발현이 되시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연주는 나를 대표하는 공간이고, 나를 대표하는 공간에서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거는 어, 뭐 조금 겁이 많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막 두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제가 충하고 격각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합 같은 경우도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임오년에 출생하셨다. 그럼 올해가, 아, 임오년이면은 말이 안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네. 무, 무, 뭘로 할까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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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뭘로 할까요? 무자? 아, 무오. 무오로 할게요. 무오년에 출생하셨다. 그러면은 계묘라는 글자가 오죠. 참, 여기에서 합이 이루어집니다. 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계합화, 그죠? 어떤 대표적인 공간에서의 변화를 또 암시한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묘목은 나무의 왕이죠. 나무의 왕이 불의 왕을 보고 목생화를 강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걸 묘오파라 그러죠. 그럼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합이나 충이나 격각에 해당되진 않지만 그래도 연주를 크게 변화를 시키기 때문에 나의 대외적인 공간에서 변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오년생 같은 경우가, 어, 저랑 동갑이시네요. 어, 저도 해당 사항이 있네요. 어, 네. 저도 속물인지라, 네. <laughs> 저한테 정관이고 정인이고, 네, 겁재가 되겠군요. 음, 네. 제가 열심히 유튜브 활동하고, 어, 굳건한 마음으로 또는 강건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어, 여러분들을 대하고 진심을 다한다면은 저는 유튜브 배우다, 배우면서 가르치다겠죠. 저에게는 배우면서 가르치다. 배우면서 가르치는 행위를 통해서 겁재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신다고 하고요. 그리고 정관이니까요. 나의 조직에서 무토, 나의 언행과 합을 이뤄서 화기운이 나오니 화기운은 저한테 또 비겁이 되겠죠. 어, 많은 분들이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변하지만 않는다면, 네, 찾아와 주시겠다. 이런 식으로 대외적인 공간에서 변화가 있을 수 있겠다. 네.
이제 앞으로요, 제가 제 명식 좀 많이 봐두고요. 이 유튜브 촬영하다가 어? 이거 저도 해당되네요 하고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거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올해 병화일간 무오년생들인데, 죄송합니다. 제가 저도 모르게, 네, 무오년생들 분이신데, 병화일간 분들은요, 또는 병정화일간 분들은요, 관에서부터 무계합화하니까 계수가 관이 되겠죠. 병정화일간 분들은요, 병정화일간 분들, 무오년생, 네, 갑자기 그 나이를 이렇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그러면은 관에서 식상이 되니까요. 식상이 만나서 화기운이 나오니까 많은 이들을 만난다. 그리고 묘목은 인성이 되니까요. 내가 갖고 있는 자격이나 전문 지식을 통해서 목생화하니까 또 많은 분들을 대외적으로 만나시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물론 사주 원국에 나머지 글자가 어떤가에 따라서 또 큰 변화, 많은 변화들이 있겠죠. 어, 그리고 만약에 무토일간 분들이다. 무토, 기토일간 분들이다. 근데 무오년생이시다. 그럼 계수가 이제 재성이 됩니다. 재성은 어떤 목표를 뜻하죠. 목표. 그리고 무토가 비겁이 됩니다. 어, 그러면 나의 목표와 사람들이 함께 만났더니 화기운, 인성이 나오더라. 내가 대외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묘목은 무기토일간한테 관성이 되죠. 나의 조직 또는 사람 무리들, 그리고 오화도 또 인성이 되겠습니다. 나의 조직에서 내가 인정받는다 또는 전문 자격이나 기술을 어, 익혀갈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주만 보고 이렇게 논하는 거는 옳지 않아요. 이럴 수 있, 있는데 이 안에서 나머지 글자가 어떤가에 따라서 또 달리 해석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예시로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아, 요, 요즘은 영상 딱 찍고 나면은 뭐 하나 자꾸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마무리할 때쯤에 자꾸 한쪽 머리로 이렇게 생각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네, 우선 지금 생각해 봤을 때 이제 연주에서 그런 변화가 일어난다면 어, 앞서 말씀드린 크게 그런 다섯 가지 변화가 있을 수 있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죠. 기유년생이시다. 기유년생이신데 무토일간이시다. 근데 무진일주시다. 그러면 계수가 이렇게 날라오게 되면 정재예요. 그리고 기토가 겁재가 됩니다. 그럼 정재를 내가 해오던 일, 내가 쌓아온 커리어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은 내가 쌓아온 커리어로 인해서 많은 이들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정재를 우리가 돈으로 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겁재는 돈을 나가게 하는 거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은 국가, 뭐 세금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돈이 나갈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계수의 근이 어디 있나 봤더니 쭉 해가지고 배우자궁에 있더란 말입니다. 그럼 배우자로 인해서 또는 십성적으로는 비견이니까 형제 자매로 인해서 어, 그 국가 관련 어떤 세금 문제가 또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응용해 볼 수도 있겠죠. 아, 물론 예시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도 월주가 뭐냐, 시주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또 해석을 달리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뭐 묘목 들어오면은 밑에서 또 묘유충이 생기겠네요. 그쵸? 그럼 관성, 관성이고 여기는 상관이 되니까 말 그대로 상관견관. 상관견관이라고 여러분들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네, 어떤 변화를 모색할 수도 있고 이 부분도 역시 월주와 시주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다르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주의 한 글자만 바뀌어도요, 그 사람의 인생이 크게 달라집니다. 성격도 크게 달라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 없이 이렇게 함부로 어떤 사람의 인생을 논하는 거는 어, 저는 옳지 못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까먹은 거 없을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저 구독자 칠천 분 넘었어요. 장난 아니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